고넬료의 가솔들과 친구, 친지들이 모인 앞에서 이제 오늘 본문 읽으신 처음 바로 그 대목에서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이 특별한 일에 임하면서 이미 큰 감동 속에 있었고 그 자신의 기대감도 더욱 크게 고조되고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첫 마디에 그는 소감을 꺼냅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심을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의 앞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외모로는 이방인들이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밖에 있는 줄 알았던 사람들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은 베드로가 평생 살아온 삶의 방식은 이방인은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이었었습니다. 유대인 중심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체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 이끌려서 여기서 바로 이 고넬료의 조금 전에 보였던 그 베드로를 하나님의 종으로 알고 지극히 높이는 그 행동, 그리고 여기 준비되어 모여있는 모든 가솔들을 볼 때 그는 깊이 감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정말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 체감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말하기를 하나님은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구나, 이걸 깨달았다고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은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의 복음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한마디로 화평의 복음이라고 첫 마디를 꺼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 후에 등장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임하신 말씀이라고 증언하고요. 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이 오신 말씀으로서 역사하기 시작한 것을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한마디로 표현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모든 사역은 선한 행함이셨고 또 한마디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렇게 베드로가 받은 인상 깊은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복음서를 만약에 읽으시다 보면은 깨끗한 도화지와 같은 마음으로 읽으시다 보면은 40% 50% 이상이 이 마귀의 역사를 물리치시는 사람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량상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베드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고요. 또 베드로와 동행인들은 바로 우리가 이 일의 증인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으시도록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사흘 만에 부활하게 하셨다. 이렇게 증언했고요. 부활 후에 주님은 자신을 분명 나타내셨다. 그렇지만은 세계 만민에게 나타내신 것은 아니고 택하신 종들에게만 나타나셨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변에서 그분을 배웠고 그분과 함께 음식을 먹기까지 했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리가 신학에서 계시에 대해서 감추이신 하나님, 나타내시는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승천에 대해서 모든 사람 알게 하신 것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도 엘리야 선지자도 누군가를 부활하게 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도 누군가를 부활하게 했습니다. 구약에도 죽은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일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도 그렇게 하신 연장선상에 있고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죽은 자가 부활하는 이러한 일들, 이러한 신비로운 일들은 감추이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속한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모두가 다 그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한 증인들에게만 이렇게 밝히시는 내용이셨습니다. 지금 그것을 베드로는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사흘 만에 부활하게 하셨고 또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를 대하기까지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라 하셨던 명령은 바로 예수님 그분이 산자와 죽은 자들의 재판장이시다. 바로 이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서에 예수님 말씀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던가요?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 전에 마태복음 25장의 새 비유를 살핀 것처럼 바로 이 베드로의 요약적인 복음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들의 재판장이시라.
뿐만 아니라 여기 또 중요한 것이 또 나옵니다. 주님의 대표적인 사역은 무엇인가? 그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자, 지나간 설교자들 중에서 누군가도 이야기했듯이 인간의 문제 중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입니다. 어떤 사람이 스스로 자기의 이 죄의 문제를 스스로의 힘으로 깨끗하게 해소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지는 것 외에, 그분이 대속하시는 죽으심 외에 우리의 죄값이 청산될 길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 우리의 양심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양심에 탈이 나지 않은 이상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찌르는 바로 이 죄의 문제, 주님은 십자가에서 바로 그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그 응분의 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다는 이 사실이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베드로가 여기까지 말했을 때에, 다시 말해서 복음의 요점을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다 밝혔을 때에 놀라운 일이 이 현장에 일어났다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이 현장에서도 가시적으로 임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께서 가시적으로 임하셨던 것처럼 신약시대의 최초의 이방인 신자들에게도 복음의 말씀을 듣는 중에 성령께서 가시적으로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장면에서 베드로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도 <laughs> 왜 이렇게 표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즉 순수한 유대인들을 이렇게 나타내고자 한 것이죠. 순수한 유대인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와 똑같이 성령을 받았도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누가 능히 이들에게 물로 세례 줌을 그 말이요. 예나 지금이나 물로 세례받는 일은 공중 앞에서 공적으로 자신이 믿는 사람인 것을 증명하는 일이었습니다. 말하자면 공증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처럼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성령께서 이 사람들에게도 임하셨는데 물로 세례 주는 것을 어찌 그 말이요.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 지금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물로 세례를 베푼다면 여기 있는 이분들 전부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인 것을 공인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이 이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주자고 이구동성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여기 이 고넬료와 그와 모든 관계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성령을 받고 또 예수 믿는 징표인 세례를 받는 놀라운 사건이 바로 여기 사도행전 10장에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전하여지는 전체 역사에 있어서 그야말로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후로 사도행전에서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이 거침없이 전해지는 장면을 계속해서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전하여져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 요청합니다. 여기 며칠간 더 머물러 주십시오. 왜 아니겠습니까? 왜 아니 궁금하겠습니까? 그들은 복음에 대해서 더 소상히 듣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분들은 모두가 다 옥토밭과 같은 좋은 마음밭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또 오늘과 이어지는 시간 뿌려질 그 복음은 힘있게 자리 잡게 될 것이 분명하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을 대하면서 우리도 다시 한번 마음의 소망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았을 때의 그 첫사랑을 회복하게 되는 소망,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도 더욱 좋은 옥토밭이 되고자 하는 소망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에 저희의 마음밭도 이와 같이 옥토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